당신 요즘에 말을 왜 이렇게 안 들어?
당신이 안 듣지?
어디를 가리는 거지? 뭐 때문에 가리는 거지? 지금 이 살이, 요 살이,
어.
이게 지금 <laughs> 여기를 가린 거야?
뒤에, 뒤에, 뒤에. 카메라에.
아니잖아. 카메라 여기 있잖아. 이 카메라인데. 아, 여보, 전면 카메라는 이거고. 내가 지금 이걸 한다고 얘가 이걸 가린 거 아니야. 우와, 씨. 여보, 당신 말 안 듣기로 했어? 봄바람이 날리며. 오, 그치? 오늘 세 번째 아차산 등반에 대해서
세 번째 아차산 등산이 아니라 여기 양원역으로 가는 그 길이 총 세 번. 오늘로써 세 번째.
오늘 컨디션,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 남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더 건강하길 바래. 알았지?
끝입니까?
어, 뭐 하는 거야? 하지 마.
대 빨리 빨리 와.
하지 마.
빨리 와, 빨리 와.
하지 마.
가자.